제가 자주 가는 구리시에 있는 양평해장국은요, 잠실에도 가깝고요. 그리고 여기를 가려면 음, 기본적으로 워커힐을 지나야 돼요. 여기를 제가 인터넷에서 쳐서 알려드릴게요. 양평해장국 이렇게 치면은 어디로 가야 되는 거 아니? 양평해장국 하면 많거든요, 기본적으로. 그런데 여기에서 지도로 한번 가볼게요. 지도로 가면요, 양평해장국은 구리 쪽이에요. 그냥 이름이 그냥 양평해장국이에요. 이름 자체가. 여기 이렇게 양평해장국이라고 치는 여기를 가야 되는 거예요. 구리시 아차산로라고 돼 있어요. 아차산 바로 여기에 있거든요. 음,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치면은 요 아차산에서, 요 아차산이죠? 아차산에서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가 워커힐이고요. 워커힐 호텔 있죠? 유명한. 거기를 지나서 쭉 달려가면은 요쪽 교문일동으로 그냥 가기 전에 요 부분에 있습니다. 길 옆에 있어요. 요 아치울 마을이 이쪽에 있는데요. 아치울 마을 입구 사거리 여기에 있습니다. 잘 찾아가시길 바랍니다.